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대만 버거킹이 발매한 새로운 메뉴가 한국에서 화제가 되고 있고 중국인들의 큰 반발이 예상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가 발표한 지난해 농수산식품 수출액을 보면 2020년보다 15.1% 증가한 113억 6만 달러를 기록해 역대 최초로 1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국제적 물류 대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등 어려운 수출 여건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성과를 올려 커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품목별로 살펴보면 인삼류 16.3%, 김치 10.7%, 음료 18.2%, 쌀 가공식품 18.1%, 소스류 14.7%, 라면 11.8% 등으로 전체 상품의 수출이 상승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촬영한 태국 마트의 라면 코너입니다. 해외 라면 코너의 3분의 2 정도는 한국 라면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류의 힘이 강해지면서 한국 라면의 인기도 전 세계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올해 상반기 라면 수출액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대표 전통식품인 김치와 인삼은 건강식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바탕으로 높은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김치 수출액을 국가별로 살펴보면 일본이 8,012만 달러로 50.1%를 차지해 절반이 넘었고 미국 2,825만 달러, 홍콩 772만 달러, 대만 691만 달러, 영국 550만 달러, 네덜란드 545만 달러, 호주 513만 달러 순이었습니다. 중국산 김치가 한국 식탁을 구한다. 중국 언론에서 한국인들에게 중국산 김치가 구세주가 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난 20일 중국의 환구시보는 한국에서 배추 가격이 급등해 중국산 김치가 구세주가 되고 있다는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김치 가격이 올라가면서 중국산 김치의 수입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관세청의 무역 통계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8월 한국의 중국산 김치 수입액은 전년 동기 대비 27.6% 증가했는데 특히 8월에만 전년 동기 대비 41.1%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직까지 중국산 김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의 김치는 세계에 더 많이 알려지고 있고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 영국의 유명 햄버거 프랜차이즈인 어니스트 버거가 김치를 재료로 한 햄버거와 참이슬 소주를 조합한 세트 메뉴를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김치버거를 개발한 제이 머르자리아 셰프는 넷플릭스에도 소개된 바 있는 인기 셰프로 김치 요리를 영국에서 소개하며 관심을 받았습니다.
어니스트 버거의 김치버거는 전통 어니스트 비프 패티에 불고기, 바베큐 베이컨, 더블 아메리칸 치즈, 한국식 버거 소스, 스프링 어니언 버터, 김치, 양상추를 조합한 메뉴로 머르자리아 셰프가 서울의 한 한식당의 메뉴에서 영감을 받아 개발했다고 합니다. 필리핀 맥도날드에서는 2021년 한국의 맛이라는 컨셉으로 K버거라는 이름의 햄버거가 출시됐습니다. 종류는 K비프 버거와 K치킨 버거 두 가지로 한국의 맛이라는 컨셉에 맞게 고추장과 김치 드레싱이 들어갑니다. 포장지에도 사랑, 맛있어 등의 한글이 적혀있고 배추, 한복 등의 그림도 들어가 있어 한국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현지의 많은 유튜버들이 리뷰 영상을 올렸고 현지인 입맛에 잘 맞게 만들어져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2021년 노르웨이 맥도날드에서도 김치버거가 출시됐습니다. 김치 대신 양배추를 발효시켜 만드는 자우어크라우트를 넣어 현지화했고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말레이시아 맥도날드에서도 김치버거가 출시됐습니다. 스파이시 코리안 버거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이 햄버거는 한국의 문화를 압축해놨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코리안 스파이시 버거는 오징어 먹물과 대나무 숯을 사용한 검은색 햄버거 빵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매운맛을 강조한 김치 소스가 들어갑니다. 광고도 한국어 대사를 사용하는 등 한국 드라마와 같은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마케팅도 한국을 강조하며 펼쳤던 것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나라에서도 김치버거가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2019년 중국 TV에서 방송된 광고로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남성 아이돌 그룹 TF보이스의 멤버가 출연하고 있습니다. 광고에서는 김치의 이미지를 굉장히 강조하며 보여줍니다. 김치가 좀 어색하기는 하지만 누가 봐도 장독대에서 꺼낸 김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맛깔스럽게 김치를 찢고 자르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튀기고 구운 고기와 김치가 만납니다. 이렇게 해서 김치버거가 완성됐습니다. 중국 KFC가 출시한 김치버거로 김치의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워 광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이 있습니다. 햄버거 포장지에 김치라고 표기되어 있는 것입니다. 중국어로는 중국식 채소 절임인 파오차이라고 써놓고 영문으로는 김치라고 표기해놨습니다. 2019년이면 중국의 김치 원조 주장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입니다. 지금은 관련 영상이나 글들이 올라오지 않는 것으로 봐서 판매가 중단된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확실한 정보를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눈에 불을 켜고 김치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전 세계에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대만에서 중국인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햄버거가 출시됐습니다. 최근 대만 버거킹에서 김치킹이라는 이름의 버거를 출시했습니다. 햄버거 안에는 먹기가 부담스러울 정도의 진짜 김치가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각국의 김치버거는 김치를 잘게 썰어 넣거나 김치 대용품을 넣거나 김치 소스를 사용해 현지화한 데 반해 이번 대만 버거킹에서 출시한 김치버거에는 김치가 통으로 들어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햄버거에 한자 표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햄버거 이름에 한국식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영문 표기 김치와 한국식이라는 표현에서 김치는 한국 것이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중국 네티즌들이 반발하는 일이 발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만 버거킹은 코로나 유행이 막 시작됐을 때 집에서 즐겁게 햄버거를 먹으며 우한 폐렴을 극복하자 라는 글을 올렸다가 중국 측의 항의를 받은 적이 있기도 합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이번 대만의 김치버거를 보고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볶은 김치 쓰라고 다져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왠지 중국산 김치를 썼을 것 같은 디자인. 펩시마크가 태극기 걸어놓은 건 줄 알았네. 김치버거에서 김치에 놀라야 할 것 같은데 다들 패티 두께에 놀라고 있어. 보고 있냐? 한국 버거킹 놈들아. 땅은 큰데 인품이 쥐똥만한 어느 대륙에서 심히 불편해하겠네. 왜 우리나라는 안 파냐? 볶음김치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는 종주국인데. 이 외에도 파오차이라고 쓴 게 기분 나쁘다. 파오차이는 중국의 김치 공정 표현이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누가 뭐래도 김치는 한국 고유 음식입니다. 전 세계 나라들이 김치버거를 만들면서 한국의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을 보면 모든 나라가 김치는 한국 음식임을 인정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출시한 대만 버거킹 김치버거는 맛이 정말 궁금하네요.